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역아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런 친구랑 함께 왔습니다. 아기 인형이 있으면 더 좋은데 제가 아기 인형을 옛날에 어떤 강의장에선가 잃어버리고 놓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얘랑 같이 다니고 있거든요. 아쉬운 대로. 자, 역아는 뭔지 다 아시죠? 역아 뭔지 많이 아시죠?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머리가 위로. 그냥 이렇게 태어나서 걸어다니는 저희들처럼 머리를 위로 향하고 있는 아기를 역아라고 하고요. 역아는 엄마 뱃속에 이렇게 있으면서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렇게 엉덩이를 밑으로 폴딩돼서 있는 애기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애기들도 있고, 가끔 이렇게 있는 친구도 있고, 무릎 꿇고 이렇게 있는 친구도 이렇게 있을 수는 있다고 해요. 근데 가장 흔하게 있는 것이 아무래도 이런 자세가 흔하긴 하고, 이런 자세일 때 아주 가끔 역아인데 자연분만, 자연출산을 시도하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거든요. 그러면은 애기 머리 보여요, 머리 보여요 이게 아니라 애기 엉덩이 보여요, 엉덩이 보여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역아 말고 우리 정상체위는 아시죠? 정상체위는 애기 이렇게 애기가 머리가 밑으로 가서 다리는 당연히 이렇게 약간 꼬부리고 있는, 쪼그리고 있는 자세로 이렇게 있는 거. 약간 고개 숙이고 예쁘게 이렇게, 팔은 이거 아니고 <laughs> 이렇게, 요게 가장 좋은 자세죠. 머리 살짝 이렇게 머리 밑으로 있으면서 살짝 숙이고 있는 요게 일반 그거고, 역아 얘기를 드릴 거긴 하지만 그냥 아쉬우니까 살짝 짚고 넘어가면 요게 하늘 보는 자세인 것도 기억하시죠? 그쵸? 엄마랑 애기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 이게 하늘 보는 자세고, 엄마는 애기의 엉덩이 바라보는 요 자세가 좋아요. 자, 그럼 역아 말고 또 다른 거 하나 있는 거 아시죠? 횡아. <laughs> 횡아. 이렇게도 횡아, 이렇게도 횡아, 이것도 횡아, 이것도 횡아. 누워있다고요. 이렇게 가로로, 가로 횡 그걸로 이렇게 누워있다고. 횡아가 조금 더 복잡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역아가 오히려 휘 잘 돌고, 횡아는 오히려 이렇게 돌거나 뭐 잘못해서 이렇게 돌면 역아로 도는 거니까 뭐 여러 가지 횡아는 오히려 좀 더 복잡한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는 케이스마다 달라요. 케이스마다 달라서 횡아기 때문에 무조건 역아보다 힘든 케이스예요. 이런 건 아니에요. 그때 아기의 상황, 뱃속의 상황이 어떤 이유로 어떤 식으로 횡아인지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게 속단하시진 않아도 되고요. 역아일 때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출산을 잘 수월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써요. 먼저 운동으로 돌리는 게 가장 쉽죠. 가장 쉽다기보다 가장 크게 겁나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운동으로 돌리는 방법이 있고요. 운동으로 돌리면서 최대한 그 운동들의 핵심은 아기가 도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해주고 아기가 돌 수 있게 유도하는 동작을 반복적으로 휙휙 반복해주고 그런 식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역아일 때 역아를 돌리는 자세를 말씀드리진 않을 거예요. 인터넷 찾아보세요. 진짜 많아요. 유튜브에 상세하게 그런 그 자세들 굉장히 많고 영문 자료, 영문 유튜브 이렇게 찾아보시면 역아 이래가지고서는 영어 단어 나오는 거 그대로 그냥 딱 치시면 되거든요. 그럼 진짜 많이 나와요. 진짜 많이 나와서 그런 거 따라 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역아 운동 같은 경우에 다른 임산부 운동도 그렇긴 하지만 1대1로 오셔서 알려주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역아도 역아 나름이고 산모가 어떤 운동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건 잘하시고 못하시고 그리고 힘들어하고 안 힘들어하고 이런 거에 따라 다 조금씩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리고 특히 역아 운동은 괜히 잘못된 자세로 너무 많이 하시면 그다지 효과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역아를 정말 돌리시고 <laughs> 싶으시면 이런 1대1 임산부 트레이닝 하시는 분 중에 그 태아나 산모의 체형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배우신 분들, 뭐 둘라도 그런 교육을 하기도 하고요. 그런 분들한테 제대로 1대1로 역아 자세 돌리는 거를 배우신 다음에 그 배운 걸 계속 계속 이렇게 하시면 꽤 많이 운동으로 돌거든요. 그리고 운동으로 도는 경우 아니고 또 돌리는 방법은 역아 외회전술이라는 게 있어요. 이름이 어떻게 들으면 좀 복잡한데 잘 생각해보면 되게 간단한 거예요. 역아를 외, 밖에서 회전하는 술, 기술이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더듬더듬 만지시는 거예요. 더듬더듬 만져서 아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머리, 여기 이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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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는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쉽게 말하는 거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밀지, 사실 이렇게 이렇게 밀지, 이렇게 이렇게 밀지 모르죠. 그거 아는 사람은 그때 그 산모를 외회전술을 시행하시는 의료진이 판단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의료진만이 하는 거고요. 의료진 아니신 분이 할 때는 위험 요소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은 어느 정도 교육만 받으시면 다 운동 지도는 해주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 두 가지 말고 또 할 수 있는 게 사실 진짜 많은 분들이 역아할 때 이 방법을 선택을 하세요. 수술. <laughs> 수술입니다. 수술은 아기가 이렇게 있으나 이렇게 있으나 크게 약간 다를 수 있는데 크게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방식도 많이 써요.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저는 아로마 테라피에 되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희 아이들 소소하게 많이 쓰고 저희 가족들 생활상에 많이 쓰거든요. 산모분들한테도 가끔 쬐끔씩은 쓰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로마 테라피 중에서도 되게 재밌는 게 있는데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이거를 얘기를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혹시 오남용의 소지나 그런 게 있을까봐 걱정을 많이 하긴 했는데 아주 살짝, 정말 살짝만 말씀드리면 페퍼민트 오일이 임산부한테 그렇게 막 엄청 권하는 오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소량을 쓰는 게 임산부한테 막 엄청 또 해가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페퍼민트 오일을 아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요 명치 있는 데 있죠? 여기 가슴 바로 밑에 여기다가 페퍼민트 오일을 살짝 콩 발라주시는 거예요. <laughs> 쉽죠? 페퍼민트 오일을 한번 사다가 집에 있으시거나 하면 이런 데다가 살짝 콩 한번 찍어보세요, 나중에. 그러면은 되게 시원한 확 이렇게 쫙 내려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애기도 그렇겠죠? 애기도 내가 이렇게 했는데 뭐가 샥 내려오는 거야. 근데 그게 약간 눈부신 약간 민트 쿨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뭐야 이러고 애기는 그게 이제 좀 막 아 따뜻하고 너무 향기로 이거랑은 좀 다르니까. 그래서 이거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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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렇게 움직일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내가 예전에 배운 역아 회전 요법 중에 다른 거랑도 되게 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역아 회전하는 그런 여러 가지 동작 중에 틸트? 틸트 동작이 있어요. 엄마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누워있는 동작. 비스듬하게 누워있는 동작을 할 때 꼭 틸트 때 해야 되는 건 아닌데 그럴 틸트 때 하면 제일 좋더라고요. 틸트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틸트하고 누워있으면 이렇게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명치 있죠, 여기. 여기에다가는 쿨팩을 대시고요. 아이스팩을. 그리고 아기가 여기 지금 엉덩이나 다리가 있을 요 밑에 요 치골 바로 위에 여기에는 그 따뜻한 핫팩을 대시는 거예요. 애기는 차가운 것보다는 따뜻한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따뜻한 쪽으로 점점 점점 머리를 돌리게 되는 원리. 그래서 자세로서도 아이를 잘 돌게 하는 자세를 취해준 상태에서 아이스팩, 핫팩을 같이 대주는 것도 하고, 저는 여기다가 아주 소량의 페퍼민트 살짝 해주는 것도 같이 해주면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역아이시더라도 내 아기의 역아 상태가 어떤 요인에 의한 역아인지 만약에 알 수 있으면 알고 계시면 더 좋고요. 근데 그건 100% 다 알 수 있진 않아요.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왜 그런 이유는 특별히 모르겠네요. 이런 경우도 많고. 어쨌든 근데 만약에 알 수 있으면 알고 계시면 더 좋고, 역아여도 무조건 수술해야 되는 게 아니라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생각보다 되게 싱거울 정도로 잘 돌아버리는 휙 도는 애기가 있기도 해요. 꽤 많이. 꽤 많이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가끔 이제 끝까지 기다려보겠다 이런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끝까지 운동을 하면서 37주나 8주가 되면 보통은 뭐 수술을 결정을 하시거나 뭐 이러는데, 아니다 나는 끝까지 기다려보겠다 그러면서 진통 때까지 기다려보신 분이 계신데, 제 산모는 아니고 저는 들었어요. 근데 진통 중에 돌았대요. 초기 진통, 초기 연습 진통하면서 초기 수축하면서 아기가 그때 훅 도는 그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만약에 정 안 되면 수술하는 방법도 있고, 역아라고 무조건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수술 세팅해서 딱 하는 그런 한 가지 방식이 아니라는 말씀이랑, 역아일 때 이런저런 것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방법의 옵션이 있는 거랑, 그리고 운동은 될 수 있으면 정확한 자세를 배우셔서 그거를 좀 꾸준히 아주 많이 좀 이렇게 너무 조금씩 하면 그다지 효과가 없고 많이 좀 해주시는 거, 그럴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해드리고 오늘 역아 얘기는 요걸로 마칠게요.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이 나면 역아의 심화 버전으로 도움될 만한 얘기를 드리고 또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임신 출산 기간 되세요.